뭡니까? 일단 시간의 경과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그다음에 자식들이, 자, 어머니가 모처럼 서울로 갔습니다. 서울에 있으니까 자식들이 며칠만 더 쉬고 가라고 막 늘어졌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는 어머니에 대한 자식들의 태도를 볼 수가 있는데요. 아마도 뭡니까? 애정이 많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다음에 서울에 어머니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친척들이 어머니를 붙들고 여기저기 막 구경을 시켜줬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여기서 볼 때도 어떻게 보면은 어머니가 살아오면서 집안 사람들에게 좀 넉넉한 정을 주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서울에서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지금 보니까 그때 다람쥐가 떠올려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람쥐 어미는 보이지 않고요. 새끼들은 애타게 어미를 찾고 있고요. 그래서 그것을 본 어머니는 눈앞이 캄캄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눈앞이 캄캄하다는 것은 주로 어떨 때 쓰는 말입니까? 어찌할 바 몰라서 뭔가 아득하다. 어찌할 바 몰라 아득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아, 어미 다람쥐가 죽었구나. 아, 내 실수야. 내가 먹을 것을 충분히 주고 갔어야 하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어머니의 심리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어머니의 심리는요, 전체로 볼 때는 슬픔이고요. 또한 자책감, 절망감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책감이라는 것은 뭡니까? 아, 내 책임이야, 이거든요. 그래서 자책감은요, 여기 나옵니다. 자신의 책임이란 부분 나오고요. 절망감이란 것은 뭘까요? 하, 죽었구나. 그죠? 아, 죽었구나. 여기서 우리가 절망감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요. 자, 여기서 보면은 이 부엉이 똥이죠, 그죠? 아, 부엉이 똥. 부엉이 똥에서 다람쥐, 이제, 어미 다람쥐 머리뼈가 발견됐거든요. 자, 우리가 지금 부엉이 하고 있는데 올빼미하고 조금 혼돈을 하는 학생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부엉이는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부엉이는요, 이렇게 생겼고요. 올빼미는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확연히 다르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부엉이 똥은 뭘까요? 이게 다람쥐 머리뼈가 들어있으니까 바로 다람쥐의 죽음을 알려주는 소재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이죠, 그죠? 이것을 보고 어머니는 그리 합니다. 죽은 어미야 어쩔 수 없다고 쳐도 새끼들 어떻게 합니까? 신은 공평하다고 했습니다. 강한 동물에게는 약한 새끼를 주시고 약한 동물에게는 강한 새끼를 주신다고 했지요. 그래서 사람이나 사자, 호랑이 새끼들은 아주 약하고 자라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요. 반대로 노루같이 약한 동물은 태어나자마자 뛰어다닐 정도로 강하고 자라는 속도도 빠릅니다. 그런데 노루나 토끼보다 약한 다람쥐에게 왜 불공평합니까? 당연히 다람쥐 새끼도 태어나자마자 눈을 뜨고 어미처럼 뛰어다닐 수 있도록 하셔야지요 하는 어머니의 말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무엇입니까? 대체로 약한 동물의 새끼들에게는 신은 공평에 작용을 했다는 게 있고요. 다음에 다람쥐 새끼에 대해서 신은 불공평했다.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자, 어머니는 드디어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람쥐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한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또 한 새끼 다람쥐 걱정도 되고요. 자, 잠을 이루지 못한다. 우리가 전전반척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전전반척. 이거는요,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이렇게 잠을 이루지 못한다는 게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자, 걱정거리로 마음이 괴로워 잠을 이루지 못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원래는요, 미인을 사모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다는 표현도 갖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는요, 1번 걱정거리로 마음이 괴로워 잠을 이루지 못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그런데란 말 나옵니다. 그죠? 이 부분에. 자, 이부터는 위기가 됩니다. 자, 위기 되고요. 자, 그런데 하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또 앞에 우리가 얘기했다시피 어떤 사건이 전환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건이 전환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자, 이 부분요, 한번 천천히 읽어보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자, 그래서 그때 자, 다람쥐 새끼가 있고요. 다음에 또 이 보면은 있죠, 그죠? 고양이가 다람쥐 새끼를 죽이지 않고 자기 새끼로 생각한다는 점이 꿈만 같았다. 순간적으로 어머니는 머리 앞에 신에 대한 원망을 해주죠. 그죠? 이 사람 뭡니까? 신이야 정말로, 신이야말로 공평하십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마지막 문장을 보면요, 고양이는 다람쥐 새끼를 친자식처럼 키워주었다. 한 달이 지나자 어미 고양이는 술도가 떠났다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고양이가 기른 다람쥐, 그죠? 고양이가 기른 다람쥐라는 어떤 그 이 소설의 제목과 좀 연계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 또 봐요.